빅스가 소개하는 유월 셋째 주 M 카운트다운 탑 텐!
안녕하세요, N이에요, N. 오늘은 빅스와 함께 참 쉽게 탑텐 되는 법 알아볼까요? 별거 없어요, 여러분. 거미와 산이 레이나를 보세요. 음원 지붕을 뚫고 탑텐에 진입했어요.
그냥 이렇게 쓱쓱 들어오면 돼요. 어렵지 않죠?
그뿐인가요? 음반 차트를 씹어먹은 탑텐도 있죠. 지난주 일 위 태양, 가요계의 기적 빅스처럼요. 어때요?
확 끌리죠?
하나만 잘해서 탑텐이 되는 건 아니에요.
빨주노초 파남보, 다양한 분야를 휩쓸어야 탑텐을 유지할 수 있죠.
음원과 소셜을 양손에 쥔 크러쉬, 트로피를 두 번이나 차지한 인피니트, 선호도 강세 Fly to the Sky처럼요. 장난 아니죠?
아니면 지연, 정기고, 전효성처럼 탑텐에 발을 담그고 안 나오는 방법도 있어요.
다들 혼자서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어때요? 누구에게 투표할지 생각했나요?
하하, 그렇다면 전효성 씨와 크러쉬의 무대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투표해봐야죠.
샵 이오육육으로
지금 바로 문자하세요. 문자 투표도
참 쉽죠?